야, 나는 지구의 자전축으로 하루에 한 바퀴 사에서 동으로 자전을 해.
나는 태양이야. 태양빛을 비추면 낮이 되고 태양빛을 안 비추면 밤이 돼. 그래 가지고 낮과 밤이 생겨.
시작.
달은 달은 지구를 중심으로 공전해. 그래서 날짜마다 달의 모양이 달라.
그래서 봄철 별자리와 여름철 별자리와 겨, 가을철 별자리와 겨울철 별자리가 다르게 보여.
지구를 중심, 중심으로 공전해. 그래서 날짜마다 달의 모양이 달라.
그래서 음력 이, 삼 일경 초승달, 음력 칠, 팔 일경은 상영달, 음력 십오 일경은 보름달, 음력 이십이월, 이십일 일에서 이십삼 일은 하현달, 그리고 음력 이십칠, 이십팔 일에는 그믐달, 이십구, 삼십에는 달이 없습니다. 그래서 날짜마다 달이 다릅니다.